안녕하세요. 2024년 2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복분자 밭에 나왔는데 이 한숨이 먼저 나옵니다. 왜냐하면 벌써 일주일 내내 지금 비가 오고요. 많게 내리다가 적게 내리다가 소강상태에다가 오늘은 또 눈이 왔습니다. 눈이 왔고 지금은 좀 녹고 있는데요. 이렇게 먼 산은 지금 여기 앞 가까운 병풍산은 하얗습니다. 이렇게 지금 뭐 좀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산이 하얗습니다. 그 정도로 눈이 왔다. 제가 지금쯤이면 제 계획대로 했으면 지금 이 복분자 전지를 다 끝냈어야 됩니다. 다 끝내야 되는데 지금 대략 난감합니다. 지금 아직도 대략 한 200m 정도 남았는데요. 한 200m 정도 전지를 못하고 그냥 남아 있습니다. 이게 빨리 마무리해야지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블루베리 좀 몇 평 있는 거 저것도 전지를 좀 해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에 지금 최근에 막 전화도 엄청 오고 있습니다. 그 복분자 이 모종, 저도 걱정입니다. 또 죽은 자리 이렇게 보시다시피 텅 빈 곳도 있잖아요. 이런 데는 또 밑에다가 제가 모종도 옮겨 심어야 됩니다. 저도 복분자 모종 보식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이런 과정이 자꾸 이러면 밀린다. 지금 대략 이렇게 전지 안 한 부분이 한 200m 됩니다. 그러나 바닥에 물이 흥건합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흙골에 물이 빠져나가고 말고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비가 오니까요. 지금 보기는 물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발로 밟아보면 바닥이 징글징글합니다. 완전히 그 마치 그 멧돼지가 산에 보면 그 물탕이라고 그러죠. 약간 그 습진 곳에 뒹굴고 하면 결국 막 습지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밟다 보면 완전히 이렇게 물탕이 됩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물이 질겅질겅 납니다. 즉 반대로 말하면 토양 속에 있는 그 기상과 액상, 고상 그래 가는데요. 공기층, 물층, 그리고 원래 있던 토양 콜로이드, 토양층, 그렇게 해서 토양을 그 50%, 공기층 25%, 그리고 수분층을 25% 보통 그렇게 보는데, 이렇게 되면 공기층이 없어진다. 반대로 말하면 뿌리가 숨을 못 쉰다. 뿌리는 호흡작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쯤이면 뿌리가 활동을 시작해서 호흡작용을 통하고 활동하면서 잔뿌리가 나오고 미세근이 발달돼 가지고 거기서 이제 나중에 수분을 빨아당기는 뿌리 건합이 생겨서 물을 빨아당기면서 이제 싹이 트고 잎이 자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시기에 계속되는 비, 1월달로 지금 이쪽은 비가 많이 왔거든요. 이 토양 수분이 많은 상태였는데 이번 일주일 동안 내내 비가 가지고 지금 이게 보기는 멀쩡한데 걱정이다. 걱정이다. 이제 앞으로 이게 우리나라도 비가 많이 오고 아열대성 기후로 바뀌면서 이제 겨울 여름 없이 비가 많이 오고 이건 이제 앞으로 문제일 것 같습니다. 즉 장마철에만 비가 오던 그런 온대 기후에서 이젠 건기와 우기로 나누듯이 비가 많이 온다. 이거는 농작물을 생산하는 우리 농업인 입장에서는 아주 힘들고 불편한 입장입니다. 이런 시설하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구름이 끼면요, 특히 오이 같은 경우는 햇빛이 있고 자외선이 있어야지 단위 결과를 하고 오이가 많이 달리거든요. 이러면 결과가 더 떨어지고 결국은 또 이렇게 춥기 때문에 보일러는 더 돌려야 되기 때문에 기름은 기름대로 많이 쓰고 착과량은 떨어진다. 즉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농사 짓는데 참 많은 문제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뭐 참 무성한 이런 그 줄기를 좀 자르고 전지하고 또 이렇게 죽은 줄기 많이 죽었거든요. 저도요. 이런 건 다 빼내고 이런 과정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일주일 내내 가지고 일을 못하고 있다. 최소한 전지는 2월 말까지 마쳐야 되거든요. 그리고 2월 말까지는 이제 모종을 뽑아야 됩니다. 모종도 뽑고 또 그 이후에는 퇴비도 넣고 이런 과정이 있는데 이런 좀 문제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요 참고로 파란 거 요거는 그 꽃무릇입니다. 고창 선운사에만 보이는 꽃무릇 있죠. 여기 제가 꽃무릇 좀 이렇게 번식을 좀 시켜놨습니다. 여기 지금 아마 금년 그 8월 달에는 꽃이 많이 예쁘게 필 것 같은데, 참고로 꽃무릇은 백합과 작물로서 여기에 분할을 합니다. 분할을 해가지고 한 포기와 두 포기 되듯이, 우리가 부추가 그렇잖아요. 부추가 금방 분할해서 두 포기가 네 포기 되고 해서 포기 분할 되거든요. 이렇게 꽃무릇도 분할됩니다. 제가 이렇게 옆에 좀 심어놔가지고 키우고 있는데, 문제는 최근에 자꾸 질문이 많습니다. 뭐냐, 삼동파입니다. 지난해 7월달 8월달도 계속 비가 오면서 지금 여기 삼동파가, 여기 삼동파 속에 뿌리 들었거든요. 도리어 생육이 떨어지고 있다. 이 포기 분할이 돼가지고 제가 모종을 공유를 해야 되는데 자가 소비용 해가지고 제가 작년에도 한 22분인가 제가 드렸거든요. 금년도에는 자가 소비용이나 될란지 지금 걱정입니다. 지금 벌써부터 모종 달라는 분도 계신데 참 이래저래 걱정이 많습니다. 제 영상 보고 모종 달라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제가 다 충족을 못 해드린다. 반대로 말하면 제가 죄송하고 미안한 경우를 많이 당할 수 있겠다. 특히 이 복분자 모종도 지금 전국에서 좀 전화가 많이 오고 있거든요. 여기 제가 작황에 좋지 않게 다 못 드리는 이런 입장, 나중에 좀 널리 이해를 바랍니다. 응? 영상은 보여주고 모종도 하나 안 주더라 라는 그런 욕을 제가 얻어먹을 수도 있겠다. 왜? 저도 이렇게 많이 죽었거든요. 저도 보식을 해야 되고, 참고로 그렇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비닐을 덮어놨는데요. 이 안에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 시금치, 상추, 그리고 월동 춘채, 제주도 말하면 유채죠. 예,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잠깐 먹으려고 덮어놨는데 파릇파릇합니다. 참고로. 예, 오늘 잠시 이렇게 잠시 지금 비하고 눈이 내리는 게 소강 상태입니다. 이렇게 소강 상태일 때 잠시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 궁금해하시는 분 많기 때문에 일단 제가 아직 전지를 다 못했다. 여기 대략 한 1000m 되는데, 이제 1000m 중에서 1000m 중에서 이제 대략 제가 한 800m 정도 했는 것 같습니다. 한 200m 남았는데요. 아이고, 새가 좀 되게 시끄럽게, 저 직박구리다 저거. 아이고, 직박구리. 특히 블루베리는 저 직박구리가 가장 큰 피해를 주거든요. 예, 저기 지금 직박구리가, 잠시 확대시간 보이나 모르겠다. 여기 직박구리거든요. 뾰족합니다, 부리가. 요게, 직박구리가 특히 이런 블루베리 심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망도 쳐놨거든요. 이렇게 망 안 치면 저 직박구리가 그냥 두질 않습니다. 이제 얼른 하고 제가 또 이렇게 또 블루베리도 전지를 해야 되거든요. 이 블루베리도 이 꽃눈을 다 그냥 놔둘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한 뼘 간격으로 놔둬야 되지, 이렇게 다 놔두면 꽃도 많이 피고 영양 손실도 많고 나중에 과도 작다. 그래서 꽃눈을 봐가면서 적당히 전지도 좀 해야 되는데, 전지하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직접 전지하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예, 오늘 그렇게 잠시 두서없이 이렇게 농장에 나와서 닭 계란도 꺼내고 하면서 저쪽에 닭장이 있거든요. 닭 계란도 꺼내면서 이렇게 영상 한번 잠시 담아봤습니다. 특히 제 복분자 농장 궁금해하시는 분 많은데, 금년도 제 복분자 농사는 제가 판단할 때는 피농이다. 남들이 볼 때는 그런대로 이 지역에서는 괜찮다, 다른 집보다 낫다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엉망이다. 왜? 연일 계속되는 비 때문에 바닥에 뿌리가 호흡을 못하니까, 특히 이 복분자는 천근성 작물입니다. 뿌리가 천근성이라는 것은 그만큼 토양과 근처에, 지표면 근처에 있으면서 뿌리가 숨을 쉬고 자는 그런 그 뿌리들이거든요. 그런데 계속 비가 오면 이렇게 수분 때문에 수분 과잉으로 인해서 문제가 달라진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먼 산에는 지금 눈이 하얗게 와가지고. 네, 좋은 날 되십시오. 아이고, 주변에 저 직박구리가 얼마나 많은지 요즘은 감당이 안 됩니다. 직박구리 때문에.